자, 3번 보겠습니다. 다음 함수 fx에 대해서 f3이 1이고 f'3이 마이너스 2일 때, 자, 다음에 값을 구하시오. 자, 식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저희가 이제 몇 가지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정석적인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자, x-3이 있는데 지금 얘가 x제곱 마이너스 9fx입니다. 그죠? 자, 미분계수식이 되려면 fx 마이너스 f3이 필요해요. 자, 그러면 지금 fx는 있는데 f3이 없습니다. 그죠? 그럼 식을 바꿔줘야 되겠죠. limit x는 3까지. 자, x 마이너스 3분의 자, x제곱이 있고 마이너스 9fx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플러스 9 마이너스 9를 해줄게요. 플러스 9 마이너스 9. 요거 하시면 되겠네요. 요게 지금 식이 요렇게 바꾸시면 limit x는 3까지 x 마이너스 3분의 자, 요거랑 요거 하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얘랑 얘는 마이너스 9로 묶어주시면 fx 마이너스 1이 되죠. 요렇게 정리가 되죠. 자, 그러면 요렇게 분리했을 때 약분되면서 x 플러스 3이 나오고요. 이게 3을 넣어야 되니까 극한값이 자, 요렇게 적을게요. 이렇게 적어두겠습니다. 자, limit x는 3까지 x 플러스 3이 남았고, 자, <clears throat> 오른쪽은 마이너스 9를 빼고 limit x는 3까지 x 마이너스 3분의 fx 마이너스 1입니다. <clears throat> 이때 1이 f3과 같다 그랬으니까 이게 f3이에요. 얘가. 그럼 이거 f3으로 바꿔주시면 자, 요게 미분계수식이 되죠. 바로 f'3이 됩니다. 자, 얘는 넣어주시면 6이 되고 마이너스 9 f'3 이렇게 돼요. 자, f'3이 마이너스 2라 그랬기 때문에 6 플러스 18이 되겠네요. 24가 되죠. 자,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로피탈 정리를 써버리겠습니다. 분자 분모를 모두 미분해 버릴게요. 자, limit x는 3까지. 자, 분모를 미분하면 1입니다. 그죠? 자, 분자 요거 미분하면 2x가 되고요.
자, 요거는 어차피 계수 9는 그대로 남겨두고 f prime x가 되죠. 자, 이제 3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3 넣어주시면 6 마이너스 9 f prime 3이 되죠. 이 값이 마이너스 2니까 계산해 주시면 24 이렇게 되죠. 계산은 뭐 로피탈 정리가 훨씬 편합니다. 맞죠? 이 정석적인 방법은 더하고 빼고 해야 될 부분을 찾는 게 약간 애매할 수 있기 때문에.